저랑 같이 게임 한번 하시겠습니까? 딱지치기입니다.
계란에 바위치기 하냐 이거.
오지연 게임에 참석해 주십시오. 어이 깜짝이야.
첫 번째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원래 할아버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내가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이거 먹으면 큰일 나요?
불안불안한데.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손이 앞에까지, 굳이 여기 앞에도 있는데 굳이 멀리까지 오셨네요. 그쵸? 이게 더 맛있어 보였어요? 펩시? 코카콜라? 어떤 거 좋아해요? 빠지세요. 말했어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출발지로 돌아갈게요. 아, 그거 다 먹었는데. 너무 <laughs> 진짜 다 먹었는데. 이렇게 흔들더라고. <laughs> 자, 가보도록 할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진짜 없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이어서 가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번. 오 번. 잠깐만, 내가 이걸 봤는데 이렇게 가져가는 거를.
영희!
놓고 가세요.
영희 너 오징어게임 안 봤지?
천천히 해볼게요.
이렇게 빨리 하는 게 어디 있어?
안 보셨어요? 죽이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 죽이는 거예요. 좋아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아, 나 진짜 봐주려고 했는데. 아, 이건 어떡해. 입이, 입이. 넘어가 볼게요. 진짜 두 잔 마셨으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허. 네, 이 번 일 등! 자, 여러분들 분발해요, 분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잠깐만.
뿜어내기 없어요? 자, 육 번 지금 뭐 있어요?
저기요, 저기요, 난 지금 뒤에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내가 위치를 잘못 잡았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어, 뭐야? 순식간에 들어왔어, 일 번. 지금 분발해야 돼요. 지금 마지막 꼴찌 두 명 알죠? 지금 세 명 남았다. 세 분 들어왔고요. 컵은 왜 갖고 들어왔어요?
아, 이거 갖고는 아, 네.
욕심나서요? 집에 가져가려고 기념으로?
네.
네. 알겠어요.
저기 영희 빨리 좀 해. 너 케이비에스지? 너 케이비에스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무궁화 여기 오면 그런 거 없어. 자, 갑니다.
야, 이 독하시다.
가세요.
어?
대략적으로 나왔네요. 꼴찌가 누굴지.
콜라가 말이 안 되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 네, 이렇게.
콜라, 콜라 안 마신 거 아니에요? 콜라 안 먹었어요. 콜, 콜라.
네, 이렇게 해서 오 번, 육 번이 꼴찌로 네, 이렇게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또 이제 무시무시한 벌칙 기다리고 있어요. 네.
어,
어디로 가요?
<laughs> 어디로 가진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팔굽혀펴기 십 회
네?
어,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아니잖아요. 할 수 있잖아요.
어, 미안해. 어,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콜라 안 마셨다면서요? 마신 것 같은데요? 안 마시고는 저런 소리 날 수가 없어. 자, 팔굽혀펴기 십 회예요. 제가 하나 하면은 나는 하면서 내려갑니다.
아,
그다음에 둘 하면은 꼴등이다 하고 올라오겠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죠? 할 수 있죠?
저.
여자들도 할 수 있어요.
육 번이 오 번 안고 하는 거 아닌가요?
문화 씨.
말 같지도 않은.
오 번 대신 네가 해요. 네가 해요. 오 번 대신 네가 해요. 우리 여성분들, 여성분들 배려하겠습니다. 나요.
아, 멋있다.
나요.
난 잘했는데.
자,
<laughs>
하나,
나는 꼴찌다.
둘, 하나.
나는
근데 오늘 총 몇 잔 마셨어요?
아니.
둘,
아니.
꼴등이다.
하나.
나는
나 그 등에 타도 돼?
아니요. 아니요. 진심이다.
하나,
어? 끝났, 끝났잖아, 끝났잖아.
둘.
끝난 거 아니야?
꼴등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멋있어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이 이렇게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 게임으로 고고고!
아유, 여긴 어디요? 어유, 영희다. 어유, 무시무시한 영희. 다들, 다들 어, 많이 겁먹네 이제. 어, 좀 앞으로 와봐 좀.
두 번째 게임은 여러분의 집중력을 테스트할 게임입니다. 제한 시간 십 분 안에 달고나 뽑기를 성공해야 합니다. 성공하면 성공을 외친 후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달고나가 부서진 경우 손을 들고 기다립니다. 팔 벌려 뛰기 십 회를 하면 새로운 달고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성공한 순서대로 점수가 부여되며 제한 시간을 넘기는 참가자에게는 무서운 벌칙이 있습니다. 반드시 제한 시간 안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달고나 게임이야, 달고나. 어? 달고나의 생명은 그 모양이야. 어, 아는지 모르겠네, 우리 처자들은. 이, 어, 이 엠지 세대라 알 수 있는지 모르겠네. 어, 우리 친구들은 알잖아.
같이 엮지 마세요.
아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예.
순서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서 먼저 들어온 순서대로 고르겠습니다. 절대 먼저 보지 않기.
아.
오, 신중하게 골라서.
별, 별이 제일 어려워.
오, 자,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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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요걸로.
오호.
아니, 뭐 중간에 바꾸는 거 없어요?
바꿀 수 있어요.
자, 뭐 나랑 바꿀 사람 없나?
아.
어.
먼저 끝내는 사람에게는 저쪽에 보이는 아주 달콤하고 맛있는 간식과 따뜻 포근한 핫팩이 준비되어 있고요. 시간 안에 끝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무시무시한 벌칙. 바로 놀이터 한 바퀴 달리기!
아니, 뭐요? 뭘 차례요?
뚜껑 열어주세요!
육 번 뭐요? 육 번 뭐요? 육 번 뭐요?
일 번 뭐예요? 뭐예요?
아, 뭐야, 뭐야?
뭐예요? 뭐예요?
아니, 뭐요? 잠깐만.
바꾸실래요?
별 맞지? 내가 아까 바꾸자 했지? 나는 동그라미.
진짜 동그라미가 있었어?
내가 별이야.
동그리.
지금부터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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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떨어뜨렸어.
한번 볼까요?
울고 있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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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이런, 열자마자.
칠 번.
성공! 에?
어? 어, 벌써.
아, 진짜로?
말이 안 돼.
아니, 뭐 어떻게 했는데?
지금 한 번 구웠는데 나.
어떻게 했는데? 그 좀, 아,
불, 이거 불량
그냥 이렇게
비법을.
아니요?
불로 지졌다.
톡톡톡 했더니 끝났어요.
성공을 외친 후 앞으로 가지고 나와주시면 됩니다.
뭐야, 벌써 끝났어? 나 포장지도 안.
이건 뭐 있나?
와, 이거 진짜 완벽하다. 아, 잘하네. 이거 어떻게 했어요?
뭐 옆에서 사람, 사람 끌려가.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다섯.
육 번.
아! 아, 말 시켜!
어, 남 탓하는 자는 좋지 않아요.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넷, 다섯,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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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오징어도 할 수 있어!
오, 장난 아닌데, 이거?
일곱, 여덟,
아,
지금 삼 분 경과 있고 사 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마지막, 마지막 하지 말라면.
아,
아, 나 내 미래가 보여.
잠깐만요.
어떡하지?
네, 사 등입니다.
아홉.
오징어 아니 무슨 일이야. 오징어 진짜 웬일이야. 어머. 오징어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어.
하나, 새거, 새거.
여기서 고르시면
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요.
이거 못 살리나? 못 살리겠지?
오 분 지났네.
성공, 성공. 진짜 진짜 성공. 와, 오 등, 오 등, 오 등. 저쪽 가셔가지고 따뜻한 거 먹으면서 쉬고 계세요.
아, 별이야.
아,
아, 도박 한번 해봐. 아.
이 분 남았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 이게 안 돼? 왜
저리 가려.
육 번.
네?
육 번 나랑 바꿀래?
아, 말, 말 시키지.
일 분, 일 분.
성공, 성공, 성공.
진짜, 진짜, 진짜?
아니, 아니. 아니, 왜?
아니, 왜라니? 오, 축하해요, 축하해요. 빨리, 빨리. 오, 축하, 축하해요. 빨리 가서 빨리 쉬어, 쉬어. 자, 두 분.
이거 없어, 이제.
이제 없어.
삼십 초.
네. 하겠는데. 일곱, 여덟.
이십 초 남았습니다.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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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어떡해, 어떡해. 와!
어, 어, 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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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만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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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어디 있는데, 어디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여기, 여기 있는데 만지지.
오, 사, 삼, 이, 일, 영.
된 거죠? 된 거죠?
십 분 끝났습니다.
달고나 게임 종료!
여기 나 오지원이야. 어? 알지, 오지원?
네, 잘 모르겠고 이제 벌칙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갈게요. 이 젊은이들 아주 그냥 아주 그냥.
파이팅! 다녀오세요.
같이 뛰어주실 분!
안녕히 가세요.
다녀오세요.
야, 이게 엠지.
에이 진짜, 에이 진짜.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이거 안 되네.
아, 맞아. 옆에서 바로 갔어.
와, 안 쓰러.
아, 나도, 예.
다음 게임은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
오히려 동그라미.
특히 육 번! 기다려.
자, 그럼 다음 게임으로 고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